우리가 왜 북한을 해방시켜야 합니까? 이미 북한은 자본주의 사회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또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한류가 북한 인민들에게는 기호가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이런 상황 속에 지금 평양 충격 상황, 김정은이가 평양 관련 심각 발언을 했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또한 저의 WTR 북한 내부 소식통들에 의하면 지금 북한 곳곳이 새로운 도둑들의 한마디로 아비규환이라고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12월 3일 평양에서는 제4차 어머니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당시 북한의 김정은이는 평양과 관련된 충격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평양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 김정은 스스로가 평양에 대한 심각 발언이 터져나왔습니다. 김정은이가 개회사는 물론 연설까지 하며 어머니 대회 의미를 부각했던 평양의 어머니 대회. 지난 2012년 4차 어머니 대회 이후 11년 만에 개최된 이번 대회는 체제 결속과 사상 강화를 위한 목적이 두드러졌습니다. 무엇보다 북한에서 새 세대라 불리는 청년들의 사상 이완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면서 가정에서부터 해결하자는 논의가 줄을 이루었습니다. <clears throat> 대회장에 걸린 구호, 모든 여성들은 참다운 공산주의 어머니가 되자라는 대형 구호는 이번 어머니 대회의 성격을 잘 말해줍니다. 실제로 김정은은 연설에서 어머니가 공산주의자가 되지 않고서는 아들, 딸을 공산주의자로 키울 수 없으며 가정을 혁명화할 수 없다라고 언급했습니다. 북한 청년들의 사상 이완에 대한 내용은 사회적으로 이색적인 현상들과의 투쟁을 강화하고 있는데 어머니들이 적극 합세하여 그런 현상을 완전히 소구할 수 있다라는 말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김정은이는 어머니들이 자식들에게 별난 옷을 입히는 것을 문제 삼으며 비사회주의 행위에 대한 통제도 강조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어머니 대회는 청년 교양보장법을 통한 공식적 통제와 함께 가정에서 어머니들을 통한 비공식적 영역의 통제를 강화하고자 하는 의도로 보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번에 열렸던 북한의 어머니 대회에서 김정은이가 평양과 관련된 충격적인 심각 발언이 터져 나왔습니다.
김정은이는 연설을 통해 평양 수도 시민들의 생활 용수와 땔감 문제, 대중교통 운수와 승강기, 난방 보장 문제를 먼저 해결하면서 그 경험에 토대하여 지방 도시들의 생활 용수 문제를 비롯한 필수적인 생활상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한다라는 부분. 문맥상 그대로 이해하면 북한의 수도인 평양에서조차 땔감, 전기, 난방, 생활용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말해 주었습니다. 김정은이가 본인의 입으로 평양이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 스스로 털어놓은 겁니다. 얼마 전 북한 인권 사진으로 외치다라는 책이 출판됐습니다. 이 책은 북중 국경에서 압록강과 두만강 건너 보이는 북한 주민들의 생활상을 담은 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보고 북중 국경에 위치한 북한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열악한 생활상과 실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저 정도의 충격적인 모습들, 영하 30도의 추위에 압록강에서 빨래를 하는 북한 여성, 우물에서 물을 떠가는 모습, 소달구지에 짐을 싣고 가는 모습, 나무를 다 베어내고 밭을 경작한 산 등의 실상이 비단 북중 국경 시골 마을에 한정된 현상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탈북민들의 증언은 전혀 다릅니다. 그나마 압록강과 두만강을 끼고 있어 생활 용수를 해결할 수 있고 중국과 접해 있기 때문에 밀수를 통해 생필품을 구할 수 있어서 살림살이가 안쪽 북한 내륙보다는 훨씬 좋다고 증언합니다. 이러한 탈북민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북한을 그저 미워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실상을 제대로 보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어머니 대회에서 김정은이가 한 충격적인 연설 내용을 잘 보면 지금 북한이 얼마나 열악한 생활을 하고 있는지, 경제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를 김정은 스스로가 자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김정은이는 세계적인 낙후성의 대명사로 되어 있던 농촌이라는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마 지금의 북한 상황을 이보다 더 적나라하게 나타낸 표현은 없을 듯 합니다.
그런 북한이 실제로 주민들의 식량난이나 경제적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보다는 김정은이가 정찰 위성과 미사일 발사 등에만 혈안이 되어 있으니 주민들의 삶은 더욱 궁핍해질 뿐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평양까지 이 정도인데 평양의 이 충격 상황을 김정은이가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 다른 지방은 어떻겠나라며 탈북민들 역시 평양이 이 정도면 지방은 거의 죽어나가는 사람들이 많으며 이 아마도 함경남북도나 또 내륙지방은 지금 대충격이 시작됐으며 머지않아 겨울이 닥치면 이러한 충격 상황은 북한 전역을 휩쓸 수밖에 없다라고 탈북민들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북한 내에 R 소식통이 보내온 소식입니다. 지금 북한 곳곳이 난리가 났습니다. 겨울철에 접어들면서 이 함경남북도, 평안남북도 등 현재 남의 집 장작과 석탄을 훔치는 새로운 도둑대들이 북한 전역을 휩쓸고 있습니다. 우선 북한은 석탄을 안전원들이나 보위원들 또 인민군 군 장교들에게 우선 보급하고 있으며 일반 농민들과 일반 노동자들에게는 석탄을 공급해주지 않고 있으며 자체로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산에서 만약 장작을 나무를 찍어내거나 산에서 새로운 나무를 찍어내거나 하다가 걸리면 거의 징역 10년, 20년, 10년에서 20년 이상. 또한 북한은 다 민둥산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나무 할 데도 없는 것이 북한의 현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함경남북도와 평안남북도, 황해도까지 지금 북한 곳곳에서 새로운 도둑대들, 남의 집 장작과 남의 집 석탄, 또한 이 장작을 훔치는 새로운 도둑대들의 북한 곳곳에서 확대되고 있으며 안전원들과 인민반장들이 집 가가호호 집을 돌며 장작과 석탄을 잘 지키라 라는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북한 곳곳에서 터져나온 장작, 석탄 도둑대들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밤새껏 집 앞에 쌓아놓은 구멍탄이나 장작들을 자지 않고 지키는 수밖에 없다라고 함경남북도 R 소식통과 평안남북도 R 소식통이 전했습니다.
가장 힘든 부분이 바로 추위, 배고픔 아니겠습니까? 배고픔과 함께 이제 들이닥치기 시작한 추위, 이에 북한 곳곳에서 확대되고 있는 남의 집 석탄과 남의 집 장작 도둑질하는 이 도둑대들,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자, 한마디로 뭐란 이야기입니까? 서두에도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북진통일의 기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뿐이겠습니까? 대한민국에 태어나심을 감사하십시오. 지금 북한의 김정은이가 난리가 났습니다. 1호 방침, 반동법 위반 가족 전부 추방, 당 간부들 충격 사태에 한마디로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북한이 반동사상 문화 배격법 위반자를 엄격하게 처리하고 죄질이 무거운 경우에는 가족들까지 추방하도록 하는 엄중 처벌 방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안남도 소식통은 데일리 NK에 지난달 말 당과 국가에 죄를 지은 자들에 대해서는 직위, 공로, 현직을 막론하고 무자비하게 처리하며 그 가족들의 추방도 흔들림 없이 집행하라라는 1호 김정은의 1호 방침이 내려졌다라며 당 정책을 논의하는 평안남도 당위원회 집행위원회가 월에 한 번씩 진행되는 정기회의에서 사법 관련 안건을 다루는 안전위원회에서 이런 방침을 전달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가족 중 한 사람이 국가보위성 산하의 정치범 수용소에 갈 때만 가족이 함께 처리됐으나 앞으로는 사회안전성 산하 교화소에 가는 범죄자들이라도 죄의 형태나 크기에 따라 가족들을 추방할 수 있도록 한 것이 이번에 내려진 김정은의 1호 방침의 핵심 내용이라고 소식통은 말했습니다. 특히 반동사상문화 배격법 위반자는 친척 중 영웅이나 비행사, 1호 접견자 등 당에서 특별히 배려해주는 대상이 있으면 감형을 해주던 그동안의 전례를 깨고 선처 없이 중형을 선고하며 그 가족들을 이유를 불문하고 추방하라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게 소식통의 전언입니다.
또 만약 현재 군사복무 중인 형제나 자식이 있다면 즉시 제대시켜 가족의 추방 행렬에 포함시키라라는 내용도 방침에 담겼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은 평안남도당 집행위원회는 이 같은 김정은의 1호 방침을 안전위원회에 전달하면서 이후부터 이 방침을 반영해 집행에 들어가도록 하라면서 특히나 반사회주의, 비사회주의에 걸린 범죄자들, 그 가운데 특히 남조선 불순 녹화물과 관련된 대상들은 무조건 엄벌에 처하고 그 가족들까지 방침대로 철저하게 처리하라라고 지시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도당 집행위원회 이 처벌 대상자들의 가족들이 추방을 눈치채고 도주하거나 독려하지 않도록 거주지 안전부, 보위부와 군 보위사령부가 면밀히 연계해 문제가 터지지 않도록 하라고 당부하기도 했다는 전언입니다. 소식통은 현재 1호 방침 내용은 평안남도 내 시군 반사회주의, 비사회주의 연합 지휘부들과 보위부, 안전부들에 모두 전달되고 주민들에게도 퍼져 현재 예심 중이거나 문제시 되고 있는 주민들의 가족들이 추방에 대한 불안감에 떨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 저의 내부 WTR 소식통이 보내온 소식입니다. 이 당 간부들이 충격 사태에 왜 난리가 났겠습니까? 정성산TV, 정성산 감독 선생님께 알려드립니다. 김정은이가 얼마 전에 북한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는 생을 스스로 포기하는 사태, 얼마나 많은 돈주들이 스스로 생을 포기했습니까? 그래서 김정은이가 1호 방침으로 북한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는 이 자살, 생을 포기하는 사태에 대해 도당 책임비서들과 군당 책임비서들이 책임을 지고 이 사태를 막아라 라는 지시를 내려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도 이런 충격 사태가 계속 이어지자 이 중앙당에서 특별 지시가 또 내려왔는데 당 간부들이 이제는 하다 하다 우리가 스스로 생을 포기하는 그들의 이 충격 사태를 어떻게 막을 수 있나라며 당 간부들이 한마디로 난리가 났습니다.
개성에 있는 R 소식통은 현재 개성에 있는 땡땡 당 간부의 전언입니다. 지금 현재 개성에서도 먹을 것이 없어서 스스로 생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라라고 김정은과 또 중앙당에서 지시가 계속 내려오는데 우리 당 간부들이 무슨 막을 도리가 있나라며 이 먹을 곳이 없어서 또 계속되는 보위부와 안전부의 강력 단속, 이런 생활고와 이런 이 강력 단속에 스스로 생을 포기했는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나라고 이 개성시의 땡땡 당 간부가 말했다라고 R 소식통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사태는 개성뿐만 아닙니다. 평안북도 박천군에 있는 R 소식통은 현재 박천군의 모 지역에 있는 땡땡 관리위원장과 당 간부가 술을 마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현재 우리 평안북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생을 포기하고 또 어떤 사람은, 어떤 집안은 아예 산속으로 들어가 행방을 찾을 수가 없는 이런 충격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그 본질이 무엇이겠나라며 평안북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충격 사태에 생을 포기하는데 관리위원회, 관리위원장 또 당비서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하냐라며 이것을 막으려면 군량미라도 풀어서 식량 부족 사태를 해결해야지, 이 정도 이렇게 가다가는 정말 공화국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고 술을 마시며 땡땡 관리위원장과 당 비서가 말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태어난 게 무슨 죄입니까? 그러니 당 간부들이 얼마나 많이 생을 포기하면 당 간부들이 저렇게 난리가 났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북괴 김정은의 북한 속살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